네, 12월 26일 에어드랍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BlackDoge고요. BlackDoge 디앱으로 연결되어 있고 poocoin에 등재되어 있는 BlackDoge입니다. 에어드랍 시 5억 개, 수수료가 0.32불 소요가 되고요. 네. 수수료가 0.32불, 추천 시 이런 혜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BlackDoge 계약 주소하고 해당 링크입니다. 귀엽게 생겼죠? 예. 두 번째 AID Token, 내년 2월에 팬케이크스왑에 리스팅 될 거라고 합니다. 내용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세계 공공복지 1등 화폐가 되도록 하겠다, 뭐 그런 내용이고 1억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추천 시 최대 9명까지 인정이 되고요. 인출은 3억 개, 인출은 3억 개 돼야지 인출이 됩니다. 디앱이 아닙니다. 이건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홍보가 어려우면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예. 이거는 지갑 주소만 넣으면 되니까 메타마스크 혹은 트러스트 월렛 혹은 토큰 포켓에 지갑 계정을 여러 개 만들어서 넣으시면 충분히 인출 조건이 되겠죠. 예. 그리고 홍보하셔도 최대 9명까지만 인정이 됩니다. 계약 주소고요. 해당 링크고요. TMAX 디앱 연결하는 겁니다. 테라맥스인데요. The world's first fractional algorithm. 뭐 어쨌든 최초의 fractional 알고리즘을 쓴 그런 토큰이라고 얘기하네요. 팬케이크스왑 유동성 풀은 12월 27일에 리스팅이니까 오늘 오후 4시 기준이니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Listing price가 1TMAX가 8USD니까 상당히 가치가 있어 보이고요. Airdrop은 5맥스까지 받을 수 있고 수수료는 0.31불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 해당 주소하고 링크 있습니다. 테라맥스. 다음은 네 번째 FoxMask입니다.
메타마스크의 포크라고 하는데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쨌든 폭스마스크의 거버넌스 토큰이라고 하네요. FM이 총 공급량 8억 개라고 하네요. 그렇게 많지 않네요. FM의 예상 상장 가격은 5불이라고 하네요. 예, airdrop은 20FM, 추천시 20, 최대 50명까지 가능하고 인출은 5명이 돼야지 인출이 됩니다. 이것도 미션이 특별하게 없으니까 홍보 5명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지갑 계정을 만들어서 넣으시면 인출 조건이 될 것 같습니다. 에어드랍 종료 및 지급은 내년 1월 21일 이후 이렇게 돼 있네요. 계약 주소는 ERC입니다. ERC20 토큰 링크고요. 다음은 좀 된 코인이긴 한데 예, 계속 소개를 시켜 드리려다가 까먹고 소개를 못 시켜 드렸습니다. 아마 가입하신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안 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privok 코인이고요. 예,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기준으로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Register 하고 메일 인증 확인하시고, 그죠? 예. 그런 다음에 로그인 하시고 이메일 코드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 이렇게 24시간형으로 예, 채굴을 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여섯 번째 잇땅인데요. 가상창업이라고 이렇게 친구 추천 코드를 입력해서 가입하면 500코인을 줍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시기 바라고요. 해당 링크로 들어가면 제가 쭉 이런 순서대로 카카오톡 아니면 네이버로 가입이 가능하고요. 이런 순서대로 가고 추천인 코드 넣는 게 있어요. 그러면 500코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본인이 넣으셔갖고 가입하시면 이 추천인 코드를 넣으셔갖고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본인의 가게를 이렇게 차리는 겁니다. 업종은 저 같은 경우 뭐 햄버거를 선택했고요. 햄버거명, 가게명, 그 다음에 뭐 눌러서 해당 위치, 제가 이쪽에 살고 있거든요. 예, 중계동. 그래서 위치를 잡았고요. 그러면은 이게 뭐 하루가 지나면 매일 그 매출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매출을 뭐 코인으로 이렇게 환산해 주는 거겠죠.
좀 더 자세한 부분들은 좀 확인이 좀 필요하겠고요. 출석 체크 매일 해도 코인이 좀 쌓이는 것 같고, 룰렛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쌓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친구 초청해서 또 코인을 얻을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VIDEO GC입니다. 이거는 소개시켜 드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가져왔는데요. 가입하면 10US 달러를 받을 수 있고, 유튜브를 좀 보시면 거기에 USDT가 좀 쌓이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쌓입니다. 비트코인으로. 그래서 출금 방법은 비트코인이니까 해당 거래소 통해서 출금하면 되는데, 뭐 당연히 저도 가입한 지 어제 했으니까 출금은 안 해봤습니다. 예, 해당 오늘 7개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